시간이 있어서 운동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. 자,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시간들을 많이 내잖아요. 에, 건강하려면 첫째로,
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 걸어야지 건강합니다.
아, 그래요? 자, 그럼 한 시간 이상씩 어떻게, 어떻게, 아, 만보 걷기! 만보 걷기. 여러분, 저, 하루에 만보씩 걷는 분 계세요? 어떻게? 자신 하는 분은 계세요? 자신 하시는 분 만보씩. 근데 하루에 만보씩 걸으시면 건강에 유지가 됩니다. 아, 그래서 조기 축구도 하고 뭐, 어, 친교 뭐 야구도 하고, 그리고 배드민턴도 치고 테니스 있죠. 테니스도 하고 막 그러던데요. 그래요. 그런 모임. 어떤 분들은 볼링을 쳐요. 어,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수영도 하고 그런, 어, 운동. 또 어떤 분들은 헬스도 하고요. 골프도 치고 뭐 그런 어떤 운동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운동을 즐겨 하시길 바랍니다. 등산하는 것도 아유 큰 도움 되죠. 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건강한 비결.
잠을 자야 됩니다.
잠을 자야 돼요? <laughs> 우리가 뭐 잠 안 자고 뭐 딴 일 하나? <laughs> 잠을 깊이 자야 된다. 그 말인 거죠? 잠을 깊이 자야 된다.
일곱 시간씩 자야 됩니다.
일곱 시간? 우와. 열한 시에 잤다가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네요? 아니, 그럼 열 시에 자가지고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겠네요? 그죠? 열한 시에 자가지고 여섯 시에 일어나고 일곱 시간씩 깊은 잠을 잔다. 어떻든, 어떻든, 어, 깊은 푹, 어, 잠을 자야 돼요. 깊이. 잠 못 이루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네, 뭐 수면제도 뭐 먹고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잠, 잠이 보약입니다. 잠이. 잠이 보약입니다. 잠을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? 어떻게?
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.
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. 아, <laughs> 열심히 일을 하랍니다, 지금. 자, 우리 하루 생활 가운데, 예, 일이라는 게 큰 복이죠. 그죠? 예, 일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. 일을 하면, 아, 정말 병이 떠나가고 또 건강을 유지하고 복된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을 걸로 봐요. 네. 여러분, 일을 찾아서 하십시오.
자, 그 다음에 하나 더 또 말씀해 보세요.
밥 한 수저에, 밥 한 수저에 삼십 번 씹어서 먹어야 됩니다.
건강하려면 예, 꾹꾹 씹어서 먹으라는 거죠. 꾹꾹. 우리가 이제 밥 한 숟갈에 이제 반찬도 곁들여서 드시는데, 어떻든 꾹꾹 씹어서, 예, 삼십 번 씹어서 드시라는 거죠. 요즘에 치아가 안 좋아서 발치도 하시고 하시는데, 임플란트가 많이 이렇게 보편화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시는 경향이 많습니다. 예전에는 임플란트가 안 나왔을 때 예전에 틀니를 하셨잖아요. 틀니. 근데 틀니는 불편했는데 임플란트가 조금 가격은 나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사시는 날 동안 임플란트를 하시는 것도 강추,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 저도 임플란트를 한 두 개 했는데 아, 좋아요. 예. 충치를 관리를 못하면 발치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임플란트를 했더니 어, 아구, 그러니까 음식 씹는데 아주 힘이 들어가는 걸 제가 느낍니다. 자, 그 다음에 건강하려면 또 그 다음에 뭐예요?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? 스트레스. 와, 스트레스. 떨쳐버리세요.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된다고 봐요. 근데 우리 삶 가운데 스트레스가 뭔지 여러분, 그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돼요. 그래야만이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하산길입니다. 좀 가팔라요. 하산길입니다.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죠? 어느 때보다도 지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